안녕하세요, 쑤다입니다. 오늘은 안성탕면 10봉지 준비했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수다. 저 원래 안성탕면을 막 순해가지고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, 어렸을 때는. 근데 요즘에는 안성탕면이 너무 맛있더라고요. 맛있어요. 라면 10개, 계란은 5개 풀었습니다.
역시 라면은 진짜 최고의 음식인 것 같아요. 간편하고. 계란이랑 와, 노른자가 안에 반숙이어가지고 맛있겠다. 고소해. 노른자.
원래는 밥도 말아먹고 싶었는데 밥이 없더라고요. 햇반도 다 떨어졌어요. 제가 좋아하는 계란. 네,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수다.